자연이 빚은 보물, 산, 들, 바다가 아름다운 부안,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뉴스.
부안블루베리 오늘 소식은 등뼈를 가지고 시래기 감자탕을 끓이려고 합니다. 먼저 등뼈를 깨끗하게 씻어주고 시래기도 깨끗하게 씻어 준비합니다. 각종 재료들을 솥에 넣고 어, 보글보글 감자탕을 끓여줍니다.
감자탕이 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
음, 재료들은 고춧가루, 된장, 생강, 마늘, 양파, 감자. 감자 시래기탕이 보글보글보글보글 잘 끓네요. 맛있겠습니다. 이렇게 영하의 날씨, 겨울, 추운 겨울에 더 잘 어울리는 거죠.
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